SSG랜더스 대 NC다이노스의 팀 간 7차전 맞대결입니다. 테이블 세터진의 오태곤 1번 타자와 최지훈 2번 타자고요. 중심 타선 3번 지명타자 최정, 4번 기예르모 에레디아 16경기 등판을 했었고 5승 4패 2.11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격 라인업 1, 2번 김주원, 최정원 테이블 세터진, 중심 타선 3번 지명타자 박민우, 4번 맷 데이비슨, 5번의 김휘집 타자. 7월에 첫 등판에 나서는 로건 앨런이고요. 17경기 5승 7패 3.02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리드오프 자리에서 좋은 활약 보여주고 있는 김주원 1번 타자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 중전 안타. 말씀드리기가 무섭게 첫 타석부터 안타를 기록하는 김주원입니다.
최근에 타격감이 워낙 좋잖아요.
이렇게 안타 치고 출발하는 김주원이고요. 번트는 떴습니다. 쫓아갑니다. 포수 이지영. 6년 만에 올스타에 선발이 된 박민우 주자 뛰었습니다. 2루 승부 태그 세이프입니다. 오른쪽 체크한 이후에 박민우에게 때립니다. 먹힌 타구는 땅볼. 2루수 정면이었고 1루에서 아웃이 됩니다. 그 사이 김주원이 3루로 갑니다. 16개를 기록하고 있는 맷 데이비슨. 밀어 때렸는데 땅볼이었습니다. 내야에 갇혔고요. 다시 한번 안상현 1루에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잔루 3루로 남습니다. 득점하지 못하는 NC. 시즌 타율 2할 9푼대. 높은 공을 건드렸고요. 땅볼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고명준 선수가 이렇게 되면 이번 시즌 로건 상대로 4타수 4안타가 됩니다.
그렇죠. 네.
폰세 상대로 만들었던 홈런. 높은 코스 찌르고 들어갔습니다. 2&1에서 강한 스윙.
슬라이더가 5월과 6월 정말 뭐 날카롭게 잘 꺾이고 있어요.
호흡에도 좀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깥쪽 들어갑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아니라 바깥쪽에서 그 뒷문을 열고 들어오는 이 슬라이더, 특히나 이 높은 존에 정확히 꽂히면서
투아웃 주자 1루. 당겼습니다. 1루 쪽. 1루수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를 밟습니다. 3아웃 잔루 1루. 풀카운트. 밀어 때립니다. 1, 2간 코스. 잡지 못합니다. 1루에 무사히 안착하는 김휘집입니다.
자, 안상현 선수의 수비 정도라면 이런 타구 처리해줬어야 되는데 이제 랜더스 입장에서 좀 아쉬운 수비가 나왔고요.
네, 이제 다시 자기 자리를 좀 찾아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손아섭 주자 스타트. 타자 때렸고 외야로 갑니다. 센터 쪽 안타. 두 타자 연속 안타. 오, 2루. 오버런이 되려 했다가 김휘집 가까스로 살아 돌아갔습니다. 권희동 번트 됐습니다. 3루 쪽으로 3루수 잡아서 김찬영 1루 연결. 좋습니다. 1사 3루 2루 8번 타자 안중열 들어올렸습니다. 좌측 좌익수 에레디아 나오면서 잡았습니다. 태그업하지 못하는 주자입니다.
1 and 2 갖다 맞췄습니다. 느린 땅볼 2루수 앞을 찾아갑니다. 1루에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잔루 3루 2루. 시즌 득점권 피안타율 2할이 되지 않는 앤더슨, 이번에도 철벽 같은 실점 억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점 없이 또 한 번의 위기를 넘어갑니다. SSG 팬들이고요. 1 and 2 몸쪽 깊게 들어갑니다. 루킹 삼진. 이 삼진으로 NC 다이노스는 팀 13,000 탈삼진을 장식하게 됐습니다. 헛스윙 1 and 1.
골반을 살짝 눌러주잖아요.
예.
그만큼 중심을 뒤에 놓는다는 거예요.
백 멈췄었고요. 바운드 볼입니다. 백 돌았다는 판정이네요. 이번 타자 최정훈 높은 존 변화구 날카롭게 꺾여 들어갔네요. 스트라이크. 스윙! 끌려 나오면서 삼진. 두 타자 연속 탈삼진입니다. 앤더슨 투아웃. 빗맞았는데 투수에게 되돌아갑니다. 앤더슨 가볍게 1루 보내면서 3아웃.
활로를 좀 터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변화구 걷어냈습니다. 센터 쪽으로 깔끔하게 떨어뜨립니다. 최지훈의 안타. 1루 쪽 견제 빠집니다. 공 빠진 위치 보면서 최지훈 2루에 만족 안 해요.
3루까지 보냈는데요.
3루 미끄러졌습니다. 그래서 3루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자, 견제 미스가 나왔고 여기서 최지훈 선수가 본인이 판단을 하려고 했던 거죠. 고개가 계속 돌아가잖아요.
네네.
자, 이 과정에서 지금 스텝이 좀 엉켰습니다.
앞서 나갈 수 있는 찬스인데요. 깊었습니다. 최정 스트레이트 볼넷. 주자 2루 1루 때렸고 바운드 높은 땅볼 투수키는 넘겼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2루 포스아웃. 다른 곳은 못 갔습니다. 주자 3루 1루입니다. 로건 앞에 고명준. 초구부터 당깁니다. 3루수 끊었는데 잡아서 홈 선택. 홈과 3루 사이 런다운 최지훈을 몰아갑니다. 주합을 받쳐나가면서 여기서 태그아웃. 일단 실점을 막는 수비를 보여줍니다. 3루수 김희진.
확실히 김희진 선수 수비가 이제 안정감이 있어요.
주자 3루 1루고요. 스윙! 로건 역시도 득점권 위기에서 더 강한 면모를 보여주면서 실점하지 않습니다. 3-2 풀카운트 선두타자 박성한 볼넷으로 살아나갑니다. 전진시키기 위한 선택. 번트 파울.
1-2 가볍게 밀어 올렸습니다. 오른쪽이고요. 우익수 잡았습니다. 움직일 수 없는 1루주자 박성한입니다. 원아웃. 투투의 카운트. 김찬용 9번 타자 1루자 스타트. 타자 때렸고 땅볼 유격수 앞으로. 선행주자는 살 수 있었습니다. 타자 주자만 처리. 투아웃의 주자 2루입니다. 1번 타자 오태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때렸고 투수를 스칩니다. 내야 빠져나갑니다. 중전안타. 박성한 홈으로, 박성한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어지던 0의 균형을 오태곤이 깹니다. 선제 타점 적시타. 스코어 1대0 앞서 나가는 SSG입니다. 타수 무안타 세 번째 타석 잡아당긴 타구 1, 2간 뽑아냅니다. 오른쪽에 안타. 세 번째 타석에서 선두 타자로 나와서 지금 물꼬를 트는 역할 최정원입니다. 투볼 노 스트라이크. 이번엔 뜁니다. 2루 송구. 먼저 도착하는 최정원입니다. 세이프. 투구수를 늘리는 작업까지 하고 있는 박민우. 3번 타자 낮게 참아냅니다. 볼넷. 역시나 또 저득점 경기. 당겼습니다. 3루 쪽에 땅볼 잡아서 2루 거쳐 1루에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 투아웃 주자 3루 김희진. 높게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이 공 하나에 양팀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실점하지 않는 앤더슨. 야구 도사를 좀 그리신 것 같은데요. 스윙! 삼진! 오늘 안상현에게는 세 번 다 삼진을 뺏고 있는 로건입니다. 툭툭 하나씩 걷어내면서 그 다음 본인이 원하는 공들을 쳤었는데요. 이번엔 끌려 나왔습니다.
바깥쪽으로 빠르게 휘어져 나가는 이 슬라이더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자, 1루 쪽 직선타! 7회를 3자 범퇴로 끝내고 있는 선발 투수 로건 앨런. 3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요건까지 갖춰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즌 44와 3분의 1이닝을 던지면서 1승 3패를 기록했습니다. 16홀드. 2루 쪽 땅볼이었고요. 1루에서 아웃카운트입니다. 원아웃. 3구째는 몸쪽으로 겨냥하면서 카운트를 가져가는 노경은입니다. 앤더슨이 내려가고 노경은 올라오면서 포수 마스크는 조영우. 스윙! 투투.
회춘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그런데도 150을 던집니다. 끌려나왔고요. 낫아웃 상태에서 이렇게 아웃카운트가 또 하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바깥쪽 꽉 찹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높게 카운트 1-2. 헛스윙 삼진! 완벽했습니다. 7회를 삭제시키는 SSG랜더스 오늘 경기 불펜의 첫 주자 백전노장 노경은이었습니다. 루키 김태훈이고요. 10경기에서 3.27의 평균 자책점. 2025 드래프트에서 팀이 2라운드에 지명을 했습니다만 NC에겐 사실상의 1라운드 지명자. 높게 벗어나는군요. 회심의 1구였습니다만 결과는 볼넷. 투아웃 1루. 낮게 빠집니다. 최정훈을 볼넷으로만 두 번 출루. 35경기 1세이브 6홀드 2승 4패, 평균 자책점은 5.45였습니다. 3타수 무안타, 아직까지는 안타 없이 오늘 네 번째 타석에 들어와 있는 에레디아입니다. 밀어때립니다. 1, 2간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3루 들어왔습니다. 최지훈 홈으로 들어옵니다. 천금 같은 추가점. 에레디아 1타점 추가 적시타. 스코어 2대0을 만드는 SSG입니다.
자, 오늘 대부분의 타구가 밀어친 타구 우측에서 잡혔는데 결국 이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도 바깥쪽에 오는 공을 밀어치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밀어때렸고 우중간 넓은 곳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완전히 가리면서 타구 담장까지. 주자 두 명을 모두 다 돌려보내고 고명준 3루에 아웃입니다. 이닝은 여기서 종료. 그러나 고명준의 장타, 점수를 더 보태는 SSG입니다. 이제 스코어 4대0이 됐습니다. 39경기 오늘이 40번째 등판, 현재까지 4승 1패 17세이브 1.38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병살타로 물러났던 데이비스. 낮게 꽂혀 들어갑니다. 1-2 터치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원아웃.
국내 타자들을 확실히 적응한 노건 선수의 투구였죠.
예. 높은 조 들어갑니다. 스탠딩 삼진.
다이노스는 6개가 남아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깥쪽 물고 들어갑니다. 1-2가 됩니다. 스윙 삼진. 경기 끝납니다. KKK로 오늘 경기를 정리하고 있는 조병현이었습니다. 앤더슨이 포문을 열고 노이조 트리오로 경기를 정리하는 SSG의 이상적인 흐름이었습니다. 4대0 기선제압 승리 SSG랜더스입니다.